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이 동영상을 통해 함께 묵상하고 기도하는 자리에 나오신 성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의 충만한 은혜로 주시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17장 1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17장과 18절에서는 큰 음녀 바벨론의 멸망을 통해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 권력자들의 몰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절에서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요한에게 큰 음녀의 환상을 보여주는 것은 이 사건이 일곱 대접 재앙이 진행되고 있는 중에 일어나는 일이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즉 17장과 18장은 일곱 대접 재앙 중에 어느 한 부분을 마치 클로즈업해서 보여주는 것처럼 자세하게 보여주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17장은 요한이 환상 중에 본 것들을 천사의 입술을 통해 그것들이 무엇을 가리키는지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것들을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다음과 같지요. 예를 들어 1절 말씀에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 여자가 등장하고요. 이 여자가 4절에서는 그 여자는 자줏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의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이렇게 소개되고 있고, 5절에서도 이 똑같은 여자에 대해서 그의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이런 이름을 가진 한 여자가, 큰 음녀가 등장합니다. 이 음녀에 대해서는 18절 말씀에서 내가 본 그 여자는 땅의 왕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라 하더라, 이렇게 설명이 덧붙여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지상의 왕들에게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며 군림하는 초강대국이라는 말입니다. 옛날에는 바벨론이었고 지금은 로마 제국을 가리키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주로 우상 숭배를 퍼뜨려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회를 박해하는 데 앞장선 초강대국 혹은 그 정치 군사 권력 자체를 가리키는 것으로 볼 수 있겠지요.
이 여자가 입은 옷의 자주빛은 왕권을 상징하고 붉은 빛은 잔혹한 통치로 흘린 피를 상징하며 금과 보석과 진주는 당시 로마 제국의 주요 무역품으로 속국을 잔혹하게 착취하여 누리게 된 사치를 상징하지요. 손에 든 금잔은 겉으로는 화려하고 신성해 보이지만 실상은 가증한 물건, 즉 우상들이 가득하고 음행의 더러운 것들, 즉 우상숭배의 행위들을 마치 술을 마시듯 일상적으로 자행하고 있는 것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이 여자가 많은 물 위에 앉았다 하고 1절에서 말하고 있는데 이 많은 물에 대해서는 15절에서 내가 보던 바 음녀가 앉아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이렇게 설명해 줍니다. 즉 음녀, 큰 성 바벨론이 전 세계의 수많은 민족과 국가들을 지배하고 영향력을 행사함으로써 우상숭배를 퍼뜨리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이 음녀가 타고 있는 붉은빛 짐승이 3절에 등장합니다. 여자가 붉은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으며 이렇게 말하죠. 이 붉은빛 짐승에 대해서는 8절에서 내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이렇게 말하지요. 이 짐승은 사탄을 도와 교회를 핍박했던 짐승으로 13장에 등장하는 짐승과 똑같죠. 이 짐승이 큰 음녀를 태우고 다닌다는 것은 큰 음녀가 이 짐승, 즉 폭압적이고 잔혹한 정치 군사적 권력을 등에 업고 우상숭배를 퍼뜨리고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8절에서 이 짐승에 대해서 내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은 일곱 대접 재앙이 임하기 전에는 강력한 군사적 또 정치적 권력을 행사했으나 일곱 대접 재앙에 의해서 심판을 받아서 지금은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마지막 때, 즉 하나님께서 사탄을 영원히 결박하실 때에 다시 나타나서 활동하다가 사탄과 함께 최종 멸망을 당하게 될 자다. 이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이 붉은빛 짐승이 가지고 있었던 일곱 머리는 9절과 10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또 일곱 왕이라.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반드시 잠시 동안 머무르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일곱 머리는 이중적인 의미가 있다는 말이죠. 하나는 일곱 산이고 다른 하나는 일곱 왕입니다. 일곱 산이라고 얘기한 이 표현을 요한 당시의 성도들이 들으면 아, 이거 로마를 말하네 하고 바로 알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로마가 전통적으로 일곱 언덕 위에 세워진 도시다 이렇게 알려져 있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일곱 산이라고 얘기하니까 아, 이거 로마구나 이렇게 바로 알아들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일곱 머리에 앉은 음녀는 결국 바벨론이자 로마 제국을 가리키는 것이구나, 이걸 알 수 있습니다. 일곱 머리의 또 다른 의미는 일곱 왕 혹은 일곱 왕국을 가리킵니다. 많은 신학자들은 로마 제국의 일곱 황제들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고 그 중에 다섯은 죽었고 하나는 요한 당시에 통치 중인 황제를 가리키고 다른 하나는 아직 등장하지 않은 황제로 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일곱 머리를 꼭 황제들로만 국한하지 말고 로마 제국처럼 강력한 일곱 왕국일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두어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에 이것을 황제들로 보지 않고 왕국들로 본다면 다섯 왕국은 로마 제국 이전에 명멸했던 강대한 제국들로 예를 들자면 이집트, 아시리아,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제국 등을 가리키는 것으로 볼 수 있겠지요. 지금 있는 여섯째 왕은 로마 제국으로 볼 수 있고 요한 당시 아직 등장하지 않은 초강대국 하나가 여전히 남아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열 뿔은 3절과 7절에서 이 음녀가 탄 짐승이 가진 열 뿔이 등장하는데 12절 말씀에 보시면 내가 보던 열 뿔은 열 왕이니 아직 나라를 얻지 못하였으나 다만 짐승과 더불어 임금처럼 한동안 권세를 받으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등장해서 짐승과 함께 일시적으로 권세를 누릴 10명의 왕들 혹은 10개의 왕국들을 가리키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일곱 머리를 로마 제국의 일곱 황제로 본다면 이 열 뿔은 로마 제국에 동조하여 기호지세로 교회를 박해하는 주변 속국 10개 나라를 가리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곱 머리가 일곱 제국을 가리킨다면 초강대국에 빌붙어 동조하는 동맹국 10개 나라를 가리키는 것으로 각각 볼 수 있겠지요. 이상의 상징들을 통해 17장이 말하고 있는 것은 비교적 분명하게 깨달을 수 있습니다. 강력한 정치 군사적 권력을 가지고 로마 제국 같은 초강대국을 일으켜 세웠으나 그것은 마치 매우 음탕한 음녀와도 같아서 여러 우상들을 섬기고 퍼뜨리는 우상 숭배의 온상이 되었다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의 신성을 모독하는 비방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세상 나라의 본질이라는 말입니다. 세상 여러 나라가 이 강대국을 따라서 우상을 숭배하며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회를 핍박할 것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6절 말씀에서 요한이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한지라, 금잔을 가지고 있는데 그 금잔에 들어있는 것이 우상숭배에 관한 것이었는데 그 결과로서 우상숭배를 위하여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압박하고 죽였으니 우리의 피를 마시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요한이 그 여자를 보고 놀라울 수밖에 없었던 것이겠죠. 요한은 비록 이 큰 음녀를 바벨론이라고 하지만 일곱 뿔이 일곱 산이라는 것을 통해서 실상은 로마 제국을 가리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당시 로마 제국이 서슬시퍼렇기 때문에 바벨론으로 우회하지만 실상은 로마 제국을 가리키고 있다는 것이죠. 일곱 뿔이 또 일곱 왕이라고 한 것은 완전수 7을 통해서 로마 제국의 모든 황제들을 포괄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로마 제국이 멸망할 때까지 몇 명이나 더 되는 황제들이 등극할지 모르지만 결국 로마 제국은 망한다는 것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로마 제국이 망하는 방식입니다. 16절 말씀에 보시면 내가 본 바 이 열 뿔과 짐승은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열 뿔은 빌붙어 있던 속국들과도 같은 주변의 연맹국이었습니다. 짐승은 그 권력 그 자체였습니다. 그러니까 권력 그 자체나 그 권력에 빌붙어 있는 세력들이나 결국은 로마 제국 같은 강대국이 국력이 약해지면 오히려 물어뜯을 수밖에 없는 그것이 세속적인 권세, 권력의 본질이라는 것이죠. 열뿔은 로마의 정치군사적 권세에 빌붙어서 우상숭배에 앞장서고 하나님을 대적하며 교회를 핍박하는 나라들이지만 이런 이들 나라들은 자원하여 로마 제국을 따랐던 것이 아니지요. 로마 제국의 강력한 압박에 의해서 이익을 위해 뭉쳤던 연합국인데 로마 제국에 대하여 깊은 반감을 가지고 있다가 로마 제국의 국력이 점점 약해지면 이 10개 나라가 로마 제국을 배신하고 완전히 망할 때까지 공격을 그치지 않을 것이라고 요한은 내다본 것입니다. 실제로 로마 제국은 동맹국의 반란과 경제의 추락과 정치적인 동요 등으로 인해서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로마 제국이 이런 방식으로 망하게 되는 것에 대해서 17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뜻하신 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로마의 동맹국들에게 로마를 배신할 마음을 주셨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이 일어나게 된 계기는 14절 말씀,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말씀입니다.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로마 제국과 그의 동맹국들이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신 어린 양과 맞서 싸우니 어찌 일곱 머리와 열 뿔이라고 한들 만주의 주시고 만왕의 왕이신 어린 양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승리는 어린 양의 승리일 뿐만 아니라 14절 끝에 보십시오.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우리는 에베소서 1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세 전에 택하셨다. 그리고 마침내 때가 되셨을 때 우리를 부르셨다. 그리고 우리가 그 부름을 듣고 그리스도 예수를 우리의 구세주로 영접했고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세상을 이기려고 노력하고 있는 성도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어린 양과 함께 승리한다고 14절은 명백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혹시 가능하다면 오늘 하루 이 14절 말씀을 암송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결국 17장은 요한 당시 로마 제국의 압박과 주변 동맹국의 강압에 시달리던 성도들에게 머지않아 로마 제국이 멸망할 것을 말해주면서 성도들에게 선택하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로마 제국에 타협하여 우상숭배에 빠졌던 버가모 교회, 사데 교회, 두아디라 교회처럼 하나님께 책망받는 성도가 될 것인지, 아니면 끝까지 믿음을 지킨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칭찬받는 성도가 될 것인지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선택은 요한 당시의 성도들 뿐만 아니라 2025년을 살고 있는 우리 앞에도 놓여 있습니다. 우리 또한 여러 가지 요인들로부터 우리 믿음의 순수성과 통전성을 도전받고 있습니다. 때로는 금전적인 이익을 위해서, 때로는 평생의 꿈을 위해서, 때로는 두려움을 면하기 위해서, 때로는 손해를 피하고 목숨의 위협을 피하기 위해서, 정말 하찮게는 순간적인 쾌락을 위해서도 우리는 얼마든지 세상과 타협하고 이물질과도 같은 세속적 가치로서 우리의 믿음의 순결성과 통전성을 포기할 수 있습니다. 요한은 우리의 믿음을 희생시키고 선택할 만한 세속적인 것들이 결국은 망하는 때가 온다고 말하면서 우리에게 영원한 가치인 하나님의 나라를 선택할 것을 소리 없이 외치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의 선택은 무엇입니까? 오늘 또 이런 말씀을 붙들고 다음과 같이 함께 기도합시다. 내 믿음의 순결성과 통전성을 위협하는 실제적인 위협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확인해서 믿음의 방패로서 잘 막아낼 수 있게 기도합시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의 평안과 안식과 하나님의 경배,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 기쁨을 소망함으로써 세상을 인내하고 이기도록, 또 주일학교 여름성경 캠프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14절 말씀을 다시 한번 되새겨 봅니다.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어린 양의 승리가 곧 우리의 승리되게 하신 아버지 하나님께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것을 우리가 확실히 알진대 내 믿음의 순결성과 통전성을 위협하는 실제적인 위협들이 무엇인지 오늘 하루 생각해 보게 하시되 믿음의 방패로서 너끈히 막아내고도 남음이 있는 참 믿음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의 평안과 안식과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 기쁨을 날마다 소망하게 하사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인내로서 이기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에 허락해 주신 우리 주일학교 어린 학생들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이번 주일 오후 3시부터 시작되는 유초등부 여름성경 캠프와 또 7월 31일부터 시작되는 우리 청소년부 여름성경 캠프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가 이번에 이와 같은 캠프에 보내는 것은 우리 스스로의 역할을 포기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많은 또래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듣고 찬양하며 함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기회를 가짐으로써 연합의 큰 기쁨을 맛보게 하기 위함인 바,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이 우리 교회가 전부가 아니라 자신들과 함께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다는 것을 깨달아 알고 더욱 든든하게 믿음 위에 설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인솔하고 참가하는 교사들에게도 피곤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지치지 아니하게 하시고 강건하게 은혜 베풀어 주시며 저들 또한 캠프에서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오늘 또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실 때 하나님께서 기다렸다는 듯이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